93년생 직장에서 좋은 일이 생기시면서 금전에 조금씩 조금씩 문이 열리는데 꼬꼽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계획성 있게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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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투자를 잘 하신다 그러면 나중에는 힘들지 않고 그게 큰 목돈이 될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흥청망청이 아니고 여기저기 쓰는 것이 아니고 쓰는 거는 30%, 내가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건 70%니 이 70%는 잘 가지고 움직이세요. 특히 주식에 조금씩 조금씩 분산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금전 가지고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81년생 사람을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사람하고 관계가 자꾸 어그러지고 틀어지고 하는 일이 있어요. 이거는 내가 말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나도 모르게 가시돋친 말을 하거든요. 이 말하는 말솜씨를 좀 잘 고쳐놓고 보면 오히려 사람들한테 내가 칭송을 받아서 직장에서도 훨씬 좋은 대우를 받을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조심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69년생 새로운 곳으로 이동을 하면서 문서에도 이동수가 있고 다 이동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번에 가실 때는 누구 말 잡고 생각을 깊이 잘해서 잘 움직이십시오. 그러면 그 자리에서는 오래 계시면서 금전 가지고도 이득 볼 일이 있고 또 나를 도와주는 귀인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명심하셔서 제대로 잘 파악하고 이동을 하신다면 그 귀인이 나한테 전화위복을 해줄 수 있는 큰 기회도 되십니다. 57년생 자식으로 인해서 내가 고비고비 넘길 일이 있어요. 갑자기 자손 하나가 아프는 형국이다 그러니 조금은 조심하시고 또 내 자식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와 반면 부동산 쪽으로 인해서 또 금전문도 열리고 또 돈은 들어오되 큰 돈은 아니더라도 그걸로 인해서 내가 또 조금 더 여유있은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